지금은 아파트 단지에 둘러싸인 도심 속 사찰의 모습이지만 조선시대 도성 안에 세워진 최초의 사찰로 조선 왕조의 기도처였던 특별한 사찰을 찾아 서울시 성북구로 향합니다.
자, 아는 만큼 보인다. 전국 방방곡곡 사찰 속에 숨겨져 있는 이야기를 찾아 떠나는 절따라 전설따라 국악인 남상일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제가 찾은 이곳은 세계문화유산 유네스코에 등재된 정릉의 능침사찰인 흥천사입니다. 여러분, 그 이야기 알고 계십니까? 이 태조 이성계가 어느 날 사냥을 나갔다고 합니다. 이 목이 말라 우물가를 찾아갔더니 그때 한 여인이 있더라 이거죠. 그 여인에게 물을 청하자 그 여인은 바가지에 버들잎을 띄어서 태조 이성계에게 줬다고 합니다. 그 여인이 바로 훗날 이성계의 두 번째 부인인 신덕왕후 강씨가 되는 거죠. 조선 건국에 큰 영향을 끼쳤던 신덕왕후가 이 정릉에 잘 모셔져 있습니다. 그 신덕왕후를 추모하고자 이 흥천사를 창건했다고 하는데요. 자, 오늘은 또 어떤 이야기를 만나게 될지 여러분 저와 함께 떠나볼까요? 절따라 전설따라 떠나가 보세. 좋다.
삼각산 흥천사는 대한불교 조계종 제삼 교구 본사 신흥사의 말사입니다. 태조 육 년인 천삼백구십칠 년 정릉에 묻힌 신덕왕후 강씨의 명복을 빌고 온 세상을 흥하게 하겠다는 원력으로 세운 조선 왕실의 원찰이기도 한데요. 창건 당시 백칠십여 칸에 달할 정도로 대가람으로 조성됐으며 세종 육 년에는 조선 불교의 총본산격인 선종도회소로 지정된 유서 깊은 한국 불교의 중심 사찰입니다.
자, 삼각산 아래에 위치한 흥천사에 도착했습니다. 이 절따라 전설따라 늘 이 깊은 산속에 있는 사찰만 다니다가 이렇게 도심 속에 있는 사찰에 오니까 뭔가 색다른 그런 느낌이 드는데요. 오늘 이 흥천사를 세세하게 설명해 주실 주지이신 강밀 스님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스님, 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잘 오셨습니다. 예.
스님, 이 흥천사가 능침사찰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예, 어떤 이유에서 그럴까요?
네, 이 흥천사는 태조 이성계의 부인인 신덕왕후 강씨의 명복을 빌기 위해서 지은 사찰이기 때문에 예, 그렇습니다.
네. 네.
예, 이 신덕왕후 강씨에 대한 예, 태조 이성계의 사랑이 너무나 애틋해서 예, 신덕왕후 강씨가 돌아가시고 난 이후에 흥천사의 범종 소리가 들리지 않으면은 수절을 들지 않았다는 그런 예, 내용이 태조실록에 실려 있을 정도로 어, 예, 이성계의 신덕왕후 강씨에 대한 사랑은 애틋했고 예, 또 어, 간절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어. 네. 아, 어찌 보면 태조 이성계의 그 부인 사랑하는 그런 마음이 이 도량에 담겨져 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닐 정도인데, 이렇게 그 조선 개국 이후에 그 사 년 만에 세상을 떠났다면서요.
네, 네.
예.
그런데 일찍 이제 세상을 떠나다 보니 어, 강씨를 사랑하는 마음이 더 간절하고 또 절실했고 또 그립고 에, 그랬지 않았을까.
음.
그래서 아마 기록에도 그런 에, 애틋한 마음을 에, 남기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 정말 우리 스님의 짧은 말씀이지만 벌써부터 이 흥천사가 어떤 도량인지 만나고 싶은데요.
예, 네.
스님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그럴까요? 예, 예, 가시죠.
네, 스님. 야, 이게 이 원래 이 흥천사가 이쪽에 자리하고 있었고 이쪽은 이제 네.
원래 흥천사는 예, 지금 그 미 대사관 쪽 있잖아요. 그 정동.
어.
흥천사 경내로 이어지는 높은 계단을 오르면 천구백사십이 년에 지은 종각을 가장 먼저 만나게 됩니다.
이 독립운동가이자 민족대표 삼십삼 인 중 한 분이셨던 오세창 선생님께서 이 종각 현판 글씨를 쓰셨다고 하는데, 이 제가 보니까 이 종은 최근에 이렇게 조성이 된 것 같습니다. 제가 스님 공부를 좀 했는데요. 원래 흥천사의 종은 덕수궁에 또 모셔져 있다면서요.
예, 현재는 덕수궁에 모셔져 있습니다.
아, 왜 그럴까요?
흥천사가 세워지면서 중창이 되면서 동종도 그때 조성이 되었는데 연산군 이후로 중종 오 년에 예, 흥천사가 폐사가 됩니다.
네. 음.
예, 그러면서 이 동종이 예, 여기저기 예, 방치가 되게 됩니다. 뭐 광화문으로 해서 또 일제시대 때는 예, 창경궁으로 해서 또 근래에는 덕수궁으로 예, 이렇게 음, 보관이 돼 있다가 예, 또 다시 이제 고궁박물관으로 뭐 옮겨진다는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아.
예, 그래서 참 안타까운 사실이고 현실인데, 예, 흥천사 사부대중이나 네. 신도들은 예, 이러한 역사성이 있고 중요한 성물이 예, 다시 흥천사로 환기본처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서 뭐 한마음이 돼서 지금 기도하고 어, 얼른 동종이 흥천사로 돌아오기를 염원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원래 있었던 곳에 자리하는 게 마땅한 일인데 제가 또 얼핏 또 공부를 했는데요, 스님. 네. 원래 이 흥천사가 네. 이곳이 아니었다면서요?
예, 예, 예.
네.
예, 원래 흥천사는 예, 지금의 중구 정동 일대가 예, 거기에 능이 있었고 흥천사가 거기에 같이 있었던 걸로 추측하고 있습니다.
네.
네.
태조가 병들어 자리에 눕자 이방원은 왕자의 난을 일으키는데요. 강씨에 대한 원한이 사무쳤던 이방원은 왕위에 오른 뒤 신덕왕후의 능을 도성 밖으로 옮기게 합니다. 그리고 묘역 내 성물을 해체하여 청계천 다리로 만들었는데요. 이는 백성들이 돌다리를 지나다니며 신덕왕후 강씨의 위엄을 밟게 했던 겁니다. 하지만 천하의 이방원도 정릉의 능침사찰이었던 흥천사는 어찌하지 못했습니다. 흥천사를 만세에 전하라는 아버지 이성계의 유언을 거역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이 왕실의 든든한 후원을 받다가 어찌 보면 이 정릉과 함께 이 흥천사도 운명을 같이 하게 된 그런 셈이네요.
네, 네. 근데 예, 사림 세력들 또 유생들이 예, 연산군 때 또 중종 오 년에 흥천사에 불을 지르게 됩니다.
네. 아이고.
그래서 결국은 폐사가 되게 되죠.
네. 이 조선의 흥망성쇠와 그 역사를 같이 했다라고 봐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정말 여러 위기와 여러 사건들을 이 흥천사가 함께 겪었던 거네요.
예, 조선의 시작과 끝을 같이 했던 사찰이 예, 흥천사입니다. 네.
네, 한번 또 어, 세세하게 또 한번 또 들어가 볼까요?
그러실래요?
네.
네.
조선 왕실과 운명을 함께했던 흥천사는 가람 구조 또한 특별한데요. 주불전 극락보전 앞에는 누각 대신 주불전보다 더 큰 전각, 대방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조선 후기 주로 큰 절과 왕실 원찰 등에 세워진 대방은 수행과 공양, 그리고 법회 같은 다양한 활동을 할 수 있는 복합 건물이기도 합니다.
예. 편하게 앉아서 얘기하시죠.
네, 아유, 좋습니다, 스님.
예, 예.
와, 이렇게 대방의 마루에 앉아보긴 또 처음인데요, 스님. 이 절따라 전설따라 전에 이 제가 그 흥국사에서도 이 대방을 봤거든요, 스님. 그런데 이 외형은 얼핏 보니까 비슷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또 그 현판 글씨가요, 제 눈에 익거든요.
아,
혹시 네, 네,
예, 자세히 보셨네요. 예, 그 아까 들어올 때, 예, 대방 정문에서 보셨던 글씨가 흥선대원군 친필입니다.
네. 아, 그렇죠. 네, 어쩐지. 그 남양주 흥국사도 흥선대원군 글씨라고 제가 네. 들었는데 뭔가 눈에 익다 했더니 맞았군요. 제가 알고 있기로는 이 대방이 있는 사찰이 그렇게 흔하지 않다. 그리고 또 대방이 그냥 뭐 법회를 보는 큰 방이 아니라 정말 의미 있는 공간이다라고 알고 있는데 맞습니까?
네, 네. 이 대방이라는 건축물은, 예, 서울 경기 지역에만 있는 독특한 구조의, 예, 건축 구조입니다.
네.
예, 아마 이 천팔백 년도 초반, 예, 강원도 건봉사에서 시작된 만일염불회 있지 않습니까?
네.
예, 그 만일염불회가 성행하면서, 어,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기도하고, 어, 법회하고, 어, 제일날 모여서 함께 이렇게 의식을 진행할 때 스님들뿐만 아니라 일반 신도분들도 같이 동참해서 해야 되잖아요.
네. 네.
근데 이제 법당이라는 구조는 우리가 넓지가 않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을 수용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예, 이렇게 그 대방이라는 특수한 구조를 지어서 건물을 지어서 평소에는 스님들이 이 공간에서 참선하고 염불하고, 어, 아까 말씀드렸던 기도하는 날, 뭐 제일 이런 큰 행사가 있, 있는데 많은 사람들이 모여야 될 경우가 있잖아요.
네.
그럴 때는 이 공간을 전부 다 같이 예, 사용해서 주 법당인 극락보전을 중심으로 해서 여기에 사람들이 모여서 여기 앉아서 같이 기도하고, 예, 법회도 보고 했던 그런 장소이고 그런 건축물입니다.
네. 이 아까도 이 건봉사 만일염불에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 절따라 전설따라에서도 다녀왔거든요. 네, 이 당시에 그 염불 사상 그리고 당시에 이런 불교 문화들이 어찌 보면 이 대방 안에 에, 응집돼 있다. 그렇게 봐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정말 의미 있는 그런 공간인 것 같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러면 이 앞에 보이는 극락보전으로 한번 또 가볼까요, 스님? 네. <laughs>
철종 사 년인 천팔백오십삼 년에 중수된 극락보전은 흥천사에서 가장 오래된 전각이기도 한데요. 화려한 꽃살문과 두 기둥 위에 세운 용머리 장식은 조선 후기 건축의 대표적 특징입니다.
스님, 제가 이 흥천사 극락보전을 그 영상이나 사진으로만 이렇게 뵀는데 실제로 와서 이렇게 참배해 보니까 뭔가 이렇게 환희심이 드는데, 아마도 그 이유가 여기 부처님도 그렇고 탱화도 그렇고 그리고 공간이 생각보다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네.
그런데 뭔가 꽉 찬, 그러니까 부처님의 그 자비의 기운으로 꽉 찬 그런 느낌이 들어서 환희심이 드는 것 같은데, 이 극락보전에 맞게 역시 아미타 부처님 그리고 관세음보살님, 대세지보살님이 협시에 계시는데, 야, 이 부처님의 이제 크기는 각기 다른데, 예, 정말 이 종교적인 의미를 떠나서 미술사적 의미로 이제 어, 봐도 참 아름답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예, 이 세 분의 이제 부처님이 다 좀 크기가 다른 것도 이유가 있는데, 예, 아마 예, 그 당시에 뭐 제 개인적인 의견인데 대원군이 그때 예, 본인이 마음에 드는 부처님 다 이렇게 갖다 보신 거 아닌가.
네. 아, <laughs> 아, 그럴 수도 있죠.
<laughs> 예, 예, 예.
네, 네.
어쨌든 저 목조열의 아미타불 부처님이시고요.
네.
그리고 저쪽에 오른쪽에 이제 대세지 보살님이시고, 예, 보물로 지정이 되신 사십이수 관세음보살님이 모셔 있습니다.
네.
전 세계에 아, 세 점, 네 점밖에 없는 귀한 부처님이시고, 우리가 법당에 이렇게 모셔서 이제 공양을 올리고 신앙의 대상으로 삼고 이렇게 아, 모실 수 있는 유일한 부처님입니다. 예, 다른 분들은 박물관에 이제, 이제 계시고, 예, 우리 신도들이 와서 참배하고 같이 기도하고 공양을 올릴 수 있는 사십이수 관세음보살님 중에 유일한 분이 흥천사에 계시는 겁니다.
아. 와, 그러니까 유리막을 통해서 친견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가까이에서 친견할 수 있는 유일한 사십이 수 관세음보살님이시다.
네,
그 말씀이시죠.
네, 네,
네. 이 정말 이 화려함의 극치가 아닌가.
네,
특히나 이 좌측에 보는 이 감로탱이 참 좀 최근에 조성이 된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좀 독특한 배치에 또 독특한 그림풍인데요.
독특하시죠.
네.
예, 눈썰미가 있으신가 봐요.
네.
이, 이 절따라 제목이 뭐예요?
<laughs> 전설달을 하면서.
전설따라 하시면서 많이 보셔서 예, 정확하게 보신 것 같습니다.
네. 네.
이 탱화는 예, 일제강점기 때 예, 조성된 탱화인데 특이하게 일제시대 때 생활상을 고스란히 저기에다 다 녹여놨습니다.
아,
예, 보면은, 그래서 보시면은 전쟁하는 모습, 뭐 일본 총독부 모습, 뭐 서커스 하는 모습, 뭐, 예, 다 있습니다. 저기 보시면은.
그러네요. 뭐 전신주에 올라간 모습도 보이고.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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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또 저기 보시면은 학생들이 싸우는 모습도 있고, 예.
오, 그러네요.
그 당시 생활상을 고스란히 다 이렇게 그림으로 표현해 놓은, 예, 그런 아주 특이한 감로도입니다.
그러네요. 오히려 뭐 조선시대, 고려시대, 물론 그 조성된 탱화들도 의미가 있지만 어찌 보면 이 생활상을 그대로 담고 있어서 탱화에 우리의 모습이 하는 그런 느낌도 들고 뭔가 신기한 느낌인데, 스님, 저는 또 그 무엇보다도 저기 있는 저 편액이 참 독특한 느낌이 드는데 잘 쓴 글씨 같지는 않은데 저렇게 예, 편액으로 했을 때는 의미가 있는 거겠죠, 스님?
네. 아, 예. 영친왕이 오 세 때 흥천사에 오셔서 직접 쓰신 글입니다.
네. 아이고, 죄송합니다, 스님. 제가 말을 이렇게 함부로 했네. 오 세 때 영친왕이 와, 왕, 효, 천, 지, 현왕 뭐 이렇게 써 있는 것 같은데 스님 맞습니까?
김우효 왕 해사 이렇게
오, 영친왕이 다섯 살 때 흥천사에 와서 쓴 글씨를 이렇게 어.
편액으로 해서 이렇게.
극락보전 자체가 하나의 미술관이라 해도 전혀 손색이 없을 정도로 다양한 불화를 비롯한 문화재들이 봉안돼 있습니다.
이 태조 이성계부터 또 흥선대원군, 영친왕에 이르기까지 이 조선 왕실과 정말 밀접한 어, 관련이 있는 도량이 바로 흥천사가 아닌가 싶은데, 또 이 흥천사와 관련된 밀접한 관련이 있는 인물이 또 한 분 계시다면서요, 스님?
네, 한글 창제에 있어서 에, 중요한 역할을 하셨던 신미대사와 또 흥천사가 인연이 깊습니다.
네.
세종 이 년인 천사백이십 년, 흥천사에서는 세종대왕의 어머니이자 이방원의 비였던 원경왕후 민씨의 천도제가 열렸습니다. 천도제에 참석했던 세종은 운명처럼 흥천사에 머물던 학승 신미대사와 만나게 됩니다. 첫눈에 신미대사의 재능을 알아본 세종은 학사의 벼슬을 내리고 훈민정음 제정을 전면적으로 돕게 했습니다. 당대 최고의 범어 전문가였던 신미대사는 훈민정음 스물여덟 자를 창제하는 데 혁혁한 공을 세운 역사 속에 기록되지 못한 가장 중요한 한 사람이었습니다.
한글 창제에 있어서 에, 신미대사가 어떤 중요한 역할을 했느냐 안 했느냐는 에, 학계에서는 의견이 분분하지만 에, 어쨌든 훈민정음이 이 반포가 된 것이 천사백사십육 년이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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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십육 년에 훈민정음이 반포가 되고 나서 사십칠 년에 가장 먼저 이 제작이 돼서 배포가 된 것이 부처님 생애를 그린 석보상절입니다. 그것만 보더라도 신미대사와 또 한글 창제와 어, 세종대왕 그리고 흥천사는 뗄래야 뗄 수 없는 중요한 아주 밀접한 관계 속에 있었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네요. 이 사실 이 불교 경전과 유가의 경전 등을 진짜 많은 백성들이 읽고 가슴 깊이 담아뒀으면 좋겠다 생각하신 분이 바로 세종대왕과 신미대사 아닙니까? 그런 의미에서 이 한글 창제의 초석이 된 도량이 바로 이곳 흥천사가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네.
조선 왕조와의 특별한 인연만큼 다양한 성보문화재를 품고 있는 도량. 흥천사에서 인근 주민들에게 특히 사랑받는 곳이 따로 있다는데요. 바로 주변의 아름다운 풍광을 감상하고 산책할 수 있도록 정비해 놓은 숲길입니다. 도남동에서 정릉으로 이어지는 산책로는 주민들이 언제든지 이용할 수 있도록 이십사 시간 개방하고 있으며 하루 평균 이용객만 천 명 이상이 된다고 합니다.
와, 이 흥천사 둘레길 또는 뭐 산책로 뭐 이렇게 얘기도 좋을 것 같은데 유모차 끌고 오신 어머님들도 계시더라고요.
네, 많으십니다.
그리고 아까 보니까는 휠체어 타고 오신 어르신도 계시고, 그러니까 여기를 쭉 보니까 특이한 게 계단이 없네요.
계단이 없습니다.
아, 그래서 남녀노소 누구나 올 수 있는 흥천사. 아, 좋습니다. 이 도심 사찰로서의 그런 모습도, 아름다운 모습도 볼 수 있는데, 조선 왕실의 후원으로 이렇게 조선의 역사와 같이 한 흥천사가 지금은 어, 시민 포교를 위한, 그러니까 뭐 포교를 떠나서 시민들의 문화 공간, 휴식 공간으로서 이 탈바꿈한 이런 모습이 참 재밌는 것 같고, 이 흥천사가 앞으로 천년 만년 우리 곁에서 이 부처님의 자비를 널리 펼칠 수 있는 멋진 도량으로 어, 거듭났으면 하는 바람이고, 그런 바람, 그런 서원을 우리 스님께서 또 품고 계시잖아요.
그렇죠. 예. 아, 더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네, 오늘 절따라 전설따라 아, 스님 덕분에 따뜻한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오늘 귀한 시간 함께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조선 개국 후 도성 내 최초로 창건된 사찰이자 조선 왕조의 흥망성쇠 그리고 역사를 고스란히 담고 있는 흥천사 둘러보셨습니다. 그 오랜 역사에 빛을 발하는 이 시점에 이제는 도심 포교의 본산으로서 많은 참배객들을 맞이하고 있는 흥천사, 여러분 어떠셨나요? 찾아보시면 참 좋을 것 같다 하는 그런 생각도 해봤습니다. 전국 방방곡곡 사찰 속에 숨겨져 있는 이야기를 찾아 떠나는 절따라 전설따라, 여러분의 자비의 마음으로 만들어집니다. 에이아르에스 공육공 팔백에 칠천 번, 공육공 팔백에 칠천 번으로 여러분의 따스한 마음 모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저는 다음 이 시간에도 더욱 유익하고 재미난 이야기 가득 준비해서 여러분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절따라 전설따라 얼씨구 좋다 얼!
조선의 대표적인 왕실 사찰이었던 흥천사. 왕조의 번영을 기원하던 고찰은 인근 주민들에 의해 개방된 공간으로 도심 속 시민 사찰로 그 의미를 넓혀가고 있습니다.